지금 다 모였나요?
아니, 아니 이게 의미가 어?
어? 어?
그러니까
어? 어?
아, 이런 거 하지 마.
왜? 막 기념일이어서 늘 챙겼던 것 같아요.
어디야 어디야?
그냥 저는 말 안, 저는 약간 서프라이즈 해주는 거 좋아해가지고.
뭐야? 아, 지-
어디야? 미쳤다. 어디야 어디야?
나 못 봐.
아, 웬일이야.
이거 지수 목소리 아니야?
지수 언니다.
이렇게 갑자기?
그냥 저는 말 안, 저는 약간 서프라이즈 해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제가 이제 군대 가기 전에 군대 가면 모자 많이 쓰니까 커플 모자? 제 필요할 때 줘서 좋아했던 것 같아요. 아, 후드티! 후드티도 해줬고 어, 자주 입었던 것 같아요. 오늘 이날 입자는 아닌데 그냥 자주 입고 갖고 다니고 했었던 것 같아요.
귀엽다.
아, 어떡해.
아, 이거
뭐야?
아, 이거 공개가 아니고.
아.
아, 공개한 게 아니네.
공개가 아니네.
커플링 하면 뭔가 좀 더 딥한, 그러니까 좀 신중해 하려고 되게 신중한 편이어서 제가 또
제 목소리가 나오더라고요. 아니, 민망했죠. 그때 제가 어떤 마음으로 선물을 줬고 어떤 마음으로 이 선물을 선택했고 그때 그 당시 기억들이 좀 나면서
그랬다가 그냥 해주고 싶었어요.
그 영상에서 누가 봐도 희도 목소리인데 이래도 되는 건가 싶었어요. 기분이 왔다 갔다 했어요.
제가 옷을 되게 못 입고 관심도 하나도 없어가지고 옷 선물이나 뭐 가방 선물이나 이거에 이렇게 입고 이렇게 신어 저를 생각해서 준 것들이 많았어요. 그때도 좋았었는데 그때 생각도 많이 났어요.
어? 아, 잠깐만요.
그만.
헐.
혜연 언니야?
아, 살려줘.
예쁘다.
언니 근데 진짜 예쁘다.
아,
언니.
아, 슬퍼.
왜 이렇게 슬픔이 가득해?
아, 나, 나 소름 돋았어 지금 살짝.
어.
아!
보고 싶었어.
내게 미소로 안부를 건네며 다가온 너 애써 덤덤한 척 널 보며
영상 보면서도 또 <laughs> 울었어요. 저 때 해은이도 또 슬펐구나, 규민이를 만나서.
나는 괜찮다고.
영상 속에서 규민이도 눈시울을 붉히고 같이 울었었거든요. 그때까지만 해도 규민이는 저한테 마음이 없지 않구나라고 생각을 했어요. 제가 늦게 들어오는 그 며칠 동안 규민이는 그냥 마음이 정리가 된 건가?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? <laughs> 이렇게까지 차갑고 매정하지 않았는데.
되게 보면서 엄청난 사랑을 했구나, 둘도. 사실 규민 오빠가 저한테 X한테 미련이 없다고 엄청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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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말했어요. 근데 오빠가 언니 만나자마자 오빠도 울었잖아요. 보면서 음, 오히려 좋았어요, 그 모습이. 오빠도 진지한 엄청난 사랑을 했고 지금도 X를 아끼겠구나.
어, 이거 왜
아, 근데 내가 지금이라면 안 그럴 텐데 그때 왜 그렇게 못 살게 굴었을까 뭐 그런 생각도 들고, 뭐 관계가 망가진 게 진짜 한쪽만의 책임은 절대 아니니까 둘 다 뭐 똑같이 잘못해서 헤어진 거고.
아니야, 다 내 잘못이었지. 다른 마음에 드는 사람이 나올 것 같아?
글쎄. 근데 가서 재밌게는 지낼 수 있을 것 같아.
제발 재밌게만 지내기를. 재밌었다. <laughs> 아, 재밌었다 하고 끝나기를. <laughs> 아, 재밌었다 하고 끝나기를.
근데 아마 그렇, 그렇게 될 거야. 별일 없겠지. 별일 없겠지.
Just stay in my arms, stay in my heart, stay, just stay. I wanna
저는 해은이 누나 보면 왜 이렇게 마음이 아픈지 모르겠어요. 규민이 형이랑 다시 만나고 싶은데 규민이 형 확고하고 그때 그 시절도 되게 기억나서 되게 우는 것 같고.
장기 연애했던 거는 언젠가는 어차피 밝혀질 거니까 육, 칠 년 만난 거가 밝혀져도 이렇게 우리는 단단한 시간을 겪어왔고 그런 결속이 있는 관계다라고 알려줄 수 있으니까 저는 좋았어요. 그래서
해은이한테 더 살갑게 굴고 더 편하게 대하고 할수록 해은이는 이제 예전 감정들이 더 생각날 거고 이미 미련이 많은 상태니까 저한테 분명히 흔들릴 거란 말이에요. 그렇게 막 다 잡고 흔들고 싶진 않았어요. 내가 마음 가는 대로 해버리면 해은이가 만약에 누군가와 관계가 생긴다고 해도 제가 그렇게 잡고 흔들면 그 사람과의 관계는 무조건 틀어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무조건 저한테 올 것 같았어요. 그래서 그렇게 살갑게 할 수는 없었어요. 그게 저, 나중에 더 힘들게 만들 것 같았거든요.
안녕.
야, 훈훈하다.
오랜만이다. <laughs>
와,
잘 지냈어?
잘 지냈지? <laughs> 와, 삼 년이 넘었더라고.
응.
나는 앞으로 널 볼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. 앞으로 널 볼 일이 없을 거라 생각했어. 널 계속 만나면 무슨 말을 할까? 내가 어떤 표정을 지을까?
응.
어떡할까? 나는 그래도 계속 잊으려고 노력하면서 살았는데 왜 이렇게 한 번 더, 한 번 더 다시 생각이 나게 할까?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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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 괜히 가만히 잘 지내는 사람한테 이런 거 같은 느낌 너무 드는 거야.
그건 맞지?
어, 맞지? <laughs> 나는 너가 당연히 안 할 줄 알았어.
그럼 궁금하겠다. 왜 하자고 했을까 내가.
그니까.
그치?
응.
그럼 이제 내가 대, 대답을 해줘야 되네. 첫 번째는 아, 출연료가 나의 이제 임용, 임용 공부를 위한 발판이 되겠다.
<laughs> 솔직하네.
이거는 부모님한테 짐을 덜어줄 수 있겠다가 첫 번째였고, 진짜 출연료 얘기 너무 꼴보기 싫다.
음. 음.
적당히 솔직하지.
두 번째는 살면서 어떻게 이런 경험이 있겠어.
음.
이런 기회가 언제 오겠냐. 세 번째는 나도 궁금했어. 너가 어떻게 지냈는지.
음.
여전히 생각났고 나도 내가 왜 너를 계속 잊고 싶어하고 피하고 싶어하고 라는 답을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이 세 가지의 이유가 하게 됐었지.
음. 음.
지금 와서 오늘 같은 감정을 느껴보니까 그 세 번째 이유가 저한테 너무 큰 이유였던 걸 알게 됐어요.
팽이죠.
이렇게 늦게 오, 늦게 오셨어요.
아, 내가 늦게 온 게 아니라 타투가 많아졌다. 타투 언제 했대?
아니 왜 나한테 하자고 했어? 아니 <laughs> 나는 결정한 이유가 뭔가 안 좋은 기억은 없었던 것 같아. 뭐 물론 있었지만 덜하다.
응. 헤어진 원인이 일단 싸움은 맞으니까. 나 사실 기억도 잘 안 나. 왜 싸웠는지.
근데 오빠가 화냈어.
나 아니야. 나 그런 적 없어. 내가 화냈다고?
아 근데 오빠가 좀 감정의 동요가 없긴 해. 기계 같은 사람이잖아.
텐션이 줄어들진 않네.
귀여워.
이런 텐션 소유자를 그동안 진짜 본 적이 없어.
그래?
응.
왜지?
너 같은 사람이 별로 없어.
나 같은 사람?
응.
내가 어떤 사람인데?
진짜 광기. 약간.
광...
진짜 광기.
광기?
아니다.
맞아.
되게 기분 좋아졌어요. 그 둘을 보는데. 음, 확실히 편해 보이긴 한다. 저 사람이 편해지면은 조금 더 말도 잘하고 상대방 편하게 할 줄 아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해서 좀 괜찮다고 느꼈어요.
한잔 하시고.
네.
묻지 않고 아무 말 안 하며 네 옆에 있을게. 난 네가 행복해.
잘 지냈어?
희두 오빠 왜 이렇게 젊어졌어?
아, 젊어졌다.
나 여기서
그 희두가 이제 X라는 걸 알게 되니까 좀 많은 내용들이 좀 떨어지더라고요.
되게 멋있어졌다.
응?
좀
왜 이렇게 어색하냐, 너. 오랜만에 봐서 그런가? 너는 왜 하겠다 했어?
우리가 거의 사 년이라는 시간을 만났는데
음,
<laughs> 그냥 피식 웃, 웃는데 약간 속았, 속았다 약간 이런 느낌 아닐까요? 그냥 해은 씨라고 자꾸 계속 생각하고 있었는데 나연이니까, 나연이었으니까.
생각보다 저 둘이 견고할 수도 있겠다 라는 느낌을 받았고, 어? 좀 놀랬던 것 같아요. 헉, 아, 그래서 이랬구나. 이런 퍼즐이 좀 맞춰지는 느낌은 좀 받았어요.
둘도 꽤나 연애 기간이 길잖아요. 그런 감정선들이 이해가 되기 시작했어요. 나연이가 느끼는 감정선들이 그건 뭔가 나한테 호감을 느꼈던 거나 그러면서 희두한테 미련이 많이 남아서 강하게 끌리는 그런 모습들에 되게 힘들어하고 미안해하고 그런 감정선이 더 확실하게 느껴지더라고요.
거의 사 년이라는 시간을 만났는데 그 중간에 약간 헤어졌었잖아. 이렇게 해서 이 계기로 확실히 좀 정할 수 있지 않을까.
음, 마음을
음.
비슷해, 나도. 데이트 하려고 열심히.
근데 그래서 술 마시다가 또 기분 좋아서 혼자 취하는 거 아니냐 너?
나?
어.
근데 넌 나 취하는 거 싫어하더라.
너가 너무 업돼서 아 좀.
야, 그 정도는 아니야. 근데 내가
근데 솔직히 너랑 나랑 둘이 있을 때 그럴 때 뭐라고는 안 하잖아.
응. 둘이 있을 때도 해.
너가 나한테 승질을 부리니까 그렇지. 둘이 있을 때는.
승질을 내가 왜 부리는데.
저기서 또 싸우고 있네.
그니까. 그니까 또 싸웠네.
너 오늘 보니까 반가워. 반가운데 그 반가움에 속지 않을 거야.
저도 많이 공감 갔어요. 뭔가 저랑 혜은이의 관계랑도 비슷했다라고 느껴지기는 했거든요. 통통 튀는 사람과 그리고 그거를 좀 잡아주는 사람, 좀 비슷한 사이였구나 이런 생각을 조금은 했었어요.
사실 미운 감정들은 시간이 지나면 다 잊혀지잖아요. 그 감정에만은 속지 말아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몇 주 지냈잖아요. 지내면서 이제는 익숙함에 속으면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너도 그렇고 나도 그렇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.
제가 봤을 때 제 모습은 희도한테 미련이 좀 있어 보였어요. 그 당시에는 없었거든요. 보니까 조금 제 눈에 슬픔이 있던데요. <laughs> 존중할게.
응.
멋있는 분이 오시네.
아, 일어나서 반겨줘. 안녕하세요.
처음 등장했을 때는 그냥 이렇게 좀 얼굴 가리고 표정 관리가 안 돼서 그냥 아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어, 일단 놀라기도 했고 이미지 자체는 혜연이의 스타일은 아니라고 확실히 느껴졌어요.
오케이, 환영해요, 환영해요.
첫인상? 좋지도 나쁘지도 않은.
안녕하세요.
아이돌 같으시다.
둘이 엄청 닮았어.
어, 진짜 닮았다.
네.
너무 긴장해서 얼굴도 안 보이고 일단 인사하고 앉았죠. 일단 나은이가 먼저 보였고 정말 반가웠어요.
근데 좀 당황했어요. 되게 이상하게 걸어 들어와가지고 원래 괜찮은데 아, 왜 저렇게 행동이 뚝딱거리고, 사실 제가 만난 사람이니까 제가 선택한 사람이잖아요. 현규가 좋아 보였으면 좋겠어서.
저 어, 소개를 해야.
음, 소개, 소개해 주세요.
아, 네.
이름이 어떻게 되세요?
아, 저는 스물다섯 살 정현규라고 하고요.
정현규.
전 대학생입니다.
음.
반갑습니다. 저는 서울대학교 체육교육과를 다니면서 공대를 복수전공하고 있고, 그리고 최근에 창업에 관심이 많이 생겨서 마음 맞는 친구들이랑 같이 스타트업도 준비하고 있어요.
근데 몇 번?
아, 감사합니다.
불편하죠?
아니요, 그냥 분위기가 약간 처음이라서.
근데 좀 안쓰러웠던 게 사람들 다 모여있고 사람들끼리 친해 보이는데 혼자 동떨어져서 조금 적응을 못해 보이고 기분 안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마음이 아프긴 했는데 거기서 제가 따로 챙기는 것도 웃긴 상황일 것 같아서 그냥 가만히 있었어요.
우리 짠!
새로운 입주자 정현규님은 <laughs> 내일 데이트 상대를 지금 지목해주세요.
와.
단 X는 선택할 수 없습니다.
와. 공, 이렇게 공개적으로 데이트 신청?
그니까.
문자 있지 않아요? 번호?
그냥 지목인가 봐.
그냥? 야.
공개적으로 지목하는 건가 봐.
맞아 맞아 이거 뭐.
여기서 지목이야.
지목이라고 했잖아.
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?
지금?
아니 아니 우리 여기 앉아서 먹을래?
어 근데 조심.
나연이 뽑을 수도 있겠다라고 들었어요. 나연이가 이쁘잖아요.
나연 누나 고를 것 같다는 생각했었던 것 같아요.
그냥 저는 나연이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
저 지목해도 될까요?
어? 어? 두구 네.
와 멋있다.
우와!
멋있어요.
이렇게 이렇게.
이름 다 알아?
아 민망하겠다. 근데
그러니까
이름 몰라도 그냥.
대면으로 다 같이.
음, 네. 그분 이름 그 딱 기억나는데 저희 해은 누나. 누나.
규민이 형 표정.
너 뭐 아무 아무 생각 없잖아.
아니 뭐 좋아. 데이트 잘하고 오세요.
나 울어도 돼?
데이트 잘하고 오세요.
기뻐서?
내일 봬요 누나. 내일 봬요 누나. 해은 누나 얼굴 인상 깊었어요. 그냥 딱 귀에 와닿았어요. 해은 누나 이름이랑 해은 누나가. 사실 처음부터 해은 누나를 지목하고 싶었는데 너무 긴장해서 이름이 맞는지 모르는지 몰라서 제가 물어봤었었고.
여기서 지목이야.
지금?
그리고 또 바로 제가 말하기에는 좀 그랬던 분위기여서 기다렸었어요. 좀 타이밍을. 근데 처음부터 해은 누나 하려고 했었어요.
해은 언니 할 것 같았어요. 현규가 좋아하는 스타일 같았어요.
내일 봬요 누나.
너, 너 너무 놀랬어요. 전혀 예상을 안 하고 기대도 안 하고 있어서 기분은 좋았어요. 어쨌든 이 중에서 그의 눈에는 눈에 띄었다는 거니까 일단 기분은 좋았어요.
규민 오빠 뭐 하는 거야?
뭐해 옆에 앉아있잖아.
그리고 그것도 규민이가 보고 있는 거잖아요. 규민이한테도 봤지? 할 수 이런 느낌으로. 그래서 기분이 좋았어요. 봤지? 할 수 있어서.
갑자기 해은이를 선택을 하더라고요. 되게 깜짝 놀랐어요. 그리고 질투 났어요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잘 부탁드려요.
반갑습니다.
아 진짜 진짜 얄밉더라. 진짜. 어?
아 진짜.